출범하겠습니다. 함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새로운 광주시대 준비위원회가 출범하게 됨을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김준하 위원장을 비롯한 20여 분의 위원님들께서 실사구시를 추구하는 현장 전문가들인 만큼 시민들의 당당하고 빠른 시정 변화 발전에 부응해 주실 거라고 굳게 믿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대정부 대응을 높이기 위한 방안이 무엇일까? 또 국회와 기초지자체와의 협력은 어떻게 할 것일까? 또 광주전남 전북 간의 초광역 협력은 어떻게 할 것이며 수도권 집중을 막아내기 위한 영호남 지자체 간의 균형 발전 정책 방안은 어떻게 할 것인가가 우리 인수위원회 여러분들이 시의 공직자 여러분들과 힘을 합쳐서 만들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성과는 시민들에게 기회의 도시, 정말 도시로 만들어내는 데 시민들께 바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강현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이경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임명장 신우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